아, 이쁘다. 그 누가 만든 거야?
형이.
형이?
어.
아빠 나는
응? 그것도 네가 만든 거야?
이거 이거 만들기 이거.
으흠.
오.
아 여보 나만 줘. 이러면 이거는 내가 아빠.
응, 그게 뭔데? Indian 옷이야?
어?
잠깐 잠깐 잠깐. 예호야, 아빠 봐봐. 이쁜 짓. 노래해봐. 예수 사랑하시.
가자자.
아 여보.
이게 이게.
아 여보 이거 부러, 아, 부러져.
어, 어 부러진대 부러진대.
야 하지 마. 부러져 이거.
아빠 보세요. 둘 다 이쁜 짓.
아 여보.
한호도 아빠 보고 이쁜 짓.
아, 아 이거.
빨리.
아, 알았어.
한호야, 하나씩 해.
음.
아, 아, 그 형 찍고 나서 예호도 다 해. 대신 예호도 옷도 줄 거야?
아니, 쟤는 이것만.
응, 이거 봐. 애기 빨리 줘. 애기 씨. 응. 됐어. 아, 이쁜 짓. 됐고. 그 다음 이제 예호, 예호 주세요. 예호 찍게요. 예호 모자 주고. 아, 착하다.
나 어쩌죠?
목걸이도 주고.
아, 근데 이거는 차지가 안 똑같. 아니야, 차지.
응, 예호, 그 옷이 크니까 모자랑 저것만 해. 빨리 해줘. 해봐. 빨리 찍게.
아, 여보, 부러지지 마.
내가 찍을 거야.
안 돼, 안 돼. 나 안 돼, 이거 다.
한호야, 애기 옷도 한번 입어보라 그래.
이거 치신다고 말했잖아.
어, 그러니까 얘, 얘, 네가 옷 안 줘서 그러니까 애기 옷도 줘봐.
알았죠, 여보, 더.
어, 예호야, 옷 입어봐. 형, 어, 형 thank you 하고.
땡,
다시 thank you.
네,
빨리 입어봐.
너 이거 잘랐죠?
음, 한호 옷 입어, 추워.
형 인겨세요?
응, 잘 입네. 입어봐, 얘.
어, 어, 이거, 이거, 이거는.
응? 어, 맞아.
엄마 거가.
이거 찍자. 목, 목걸이 하고.
엄마, 아빠를! 내가 해줘.
오.
내가 해줘. 내가.
이쁜 짓. 여.
어, 맞네, 차 지금.
야, 그거 하고, 그 예수 사랑하시면 해봐.
애들 사랑하시면
하심은.
정교래 하시면 우리 약한 사랑해 애들 사랑하기라 아이 사랑하기 아이 사랑하기 아이 사랑하기 정교래 있네.
아! 나!
잘했어요. 박수.
아빠 왜 이거 안 해줘? 아빠.